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하는 저희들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9장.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주여 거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건비 내려주시랴. 은혜의 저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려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깃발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성경 말씀 히브리서 2장입니다. 355페이지, 354페이지 히브리서 2장 11절 한 절만 봉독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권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거룩하게 하시는 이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지요. 예. 또 거룩함을 받은 자, 오늘 우리를 가리킵니다. 이게 한 권원에서 났다. 그 권원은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예. 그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님과 거룩함을 입은 우리가 한 권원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거룩하게 하신 이와 거룩함을 받은 자가 동일하다. 너무 놀라운 일이지요. 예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는데 거룩함을 입은 우리가 예수님과 동일하다. 동일한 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라 일컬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형제라 칭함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은 존재가 됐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됐는가? 10절에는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됐다는 거예요. 고난으로 말미암아 값을 지불하고 너무도 큰 대가를 그리스도께서 지불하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속하시고 우리에게 의롭다함을 주시고 오늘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거룩하게 만들어 줬다고 하는 것은 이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존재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죄에 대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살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존재가 되게 하셨다. 근데 아직 우리는 육체를 입고 있는 동안에 그러지 못한대요. 예. 오늘 우리가 이 존재는 권한을 말하는 겁니다. 근본을. 그 근본은 바로 뭐냐? 예. 첫째는 법적으로 그렇게 된 거고, 두 번째는 질적으로 그렇게 된 거고, 세 번째는 그것이 이제 온전하게 나타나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미 됐지만은 지금 온전하게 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있는 거지. 예. 우리 포항 제철이 처음 이제 건설이 됐을 때 제가 거기에 군목으로 사단에 갔습니다. 그때 이제 처음 시동 불 붙이는 그 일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단에 있는 지휘관들을 또 시에 있는 시장과 여러 사람들 초청을 해서 저도 갔어요. 예. 처음에는 뭐 벌건 그냥 불이 보이고, 그 다음에는 용광로가 보이고, 그 다음에는 그 용광로에서 쇳물이 흘러나오는 게 보이는데, 그 과정에 쭉 가면서 보니까 이 쇳물이 쏟아지더니 거기 쭉 가면서 또 이제 펴는 과정이 있고, 물이 쫙 나와서 그걸 식히는 과정이 있고, 끝에 가니까 그게 완전히 그 지금 자동차 만들고 하는 그런 얇은 철판이 돼가지고 거기 두루마리로 말려가지고, 그 다음 보니까 완전히 또 쇠로 그걸 묶어가지고 끝에 가니까 딱 실는 것도 나와가지고 실어놔. 야, 그거 보니까 참 신기하더라. 처음에는 쇳덩어리인데 거기 용광로 들어가서 녹고 그런 과정을 거쳤어.
오늘 우리가 이 존재, 쇳덩어리 막 녹슬고 여기저기 쇳덩어리인데 용광로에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완전히 질이 찌꺼기는 없어지고 완전히 순수한 쇳물이 된 거지. 그게 바로 우리 존재가 변한 거예요. 형태가 변하는 건 이제 가는 과정을 딱 거치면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거룩하게 하시는 이가 그리스도고, 거룩함을 받은 우리가 한 근원에서 나왔다. 그래서 동일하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함을 입은 우리가 동일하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게 어떻게 그렇게 됐는가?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렇게 온전케 만들어줘. 예수님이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어요. 너무 놀라운 것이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형제라 하신 건 뭐예요? 동일한 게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고 동일하게 그렇게 부르신 거지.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거룩하게 하신 그리스도와 동일한 존재가 됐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해야 될 것이 뭔가? 12절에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이 거룩하게 하시는 일을 선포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그분을 찬송해야 돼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와 거룩함을 받은 저희들이 한 근원에서 나왔으니, 한 근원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으니 동일한 존재가 되어서 예수님 우리를 형제라 부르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우리를 형제라 칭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히 예수님과 같은 존재가 됐다는 것, 예수님과 같이 산다는 것을 생각할 때, 예수님과 같이 영광을 누리며 영원히 산다는 것을 생각할 때 이것이 바로 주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거룩함이오니 오늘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늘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이제 거룩한 존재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설 때는 흠도 점도 티도 없는 그런 거룩한 온전한 존재로 설날을 고대하면서 오늘 저희들이 영원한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땅끝까지 만민에게 선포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주님을 교회에서 찬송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